프락토 올리고당 4000mg이나 들어있고요. 7가지 베리 농축액과 마카 추출 분말, 타우린, 펙틴 등 마카 추출 분말, 타우린, 펙틴 등 다양한 원료가 들어가 있습니다. 마카 추출 분말, 타우린, 펙틴 등 다양한 원료가 들어가 있습니다. 휴대가 편안한 액상 스틱으로 되어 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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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콤한 레몬 맛이라서 어디서나 맛있게 쭉 짜서 먹으면 됩니다. 새콤한 레몬 맛이라서 어디서나 쭉 맛있게 짜 먹으면 됩니다. 새콤한 레몬 맛이라서 어디서나 맛있게 쭉 짜 먹으면 됩니다. 휴대가 편리한 액상 스틱으로 되어 있고 새콤한 레몬 맛이라서 어디서나 맛있게 쭉 짜먹으면 됩니다. 휴대가 편리한 액상 스틱이라서 새콤한 휴대가 편리한 액상 스틱으로 되어 있고 새콤한 레몬 맛이라서 맛있게 쭉 어디서나 짜먹으면 됩니다. 휴대가 편리한 액상 스틱으로 되어 있고 새콤한 레몬 맛이라서 어디서나 맛있게 쭉 짜먹으면 됩니다. 맛있네. 새콤하네. 맛있는데요? 맛있는데요?